이날 의장 선거에 앞서 은평구의회 미래통합당 의원 세 명은 신상 발언 등을 통해 더불어민주당이 팔 대 구의회 후반기 의장단 구성을 독식하려 한다며 규탄했습니다. 양기열 의원과 박세은 의원은 전반기에 이어 후반기 의장단도 더불어민주당이 독식하려 한다며 비판하고 의장 선거를 보이콧했습니다.
의원 개인의 의사에 의하여 불출마 여부를 가리고 은평구의회의 절차에 의해 결정되어야 할 원구성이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과 지역위원장에 의해 결정되는 것은 은평구민을 대표하는 은평구의회를 기망하고 은평구민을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싹쓸이를 해도 정도껏 해야 합니다. 지방의회는 제대로 역량을 갖추고 역할을 다함으로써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예, 철저하게 의석 배율을, 의석 비율을 무시한 개정입니다. 팔 대 은평구의회 원구성이 이렇게 독식체제로 마무리하게 되면 내 편만 힘이 되는 의회, 내 편만 일하는 의회, 내 편만 협치되는 의회로 전락할까봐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은평구의회는 구일과 십일 이 차, 삼 차 본회의를 열어 행정복지위원장과 재무건설위원장, 운영위원장을 선출할 계획입니다.